연금 앱에서는 당사에 보유하고 있는 퇴직연금과 연금저축자산을 통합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. 인트로 화면에서 통합연금자산 배너를 클릭하면 해당 화면으로 바로 연결되며 또는 왼쪽 하단 메뉴 탭에서 마이 통합연금자산, 연금자산 통합잔고를 클릭하여도 조회가 가능합니다. 당사에 보유하고 있는 연금의 총 자산, 납입금액, 평가손익, 누적 수익률을 한눈에 조회하실 수 있으며 퇴직연금과 연금저축을 구분하여 해당 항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. 퇴직연금 탭 클릭 시 퇴직연금 자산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. 하단의 계좌번호를 누르면 상세 잔고 현황을 볼 수 있으며 상품 클릭 시 매매 화면으로 바로 연결됩니다. 연금저축 탭 클릭 시에는 연금저축 자산 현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해당 계좌 클릭 시 계좌에 투자된 상품 내역, 계좌 정보, 기간별 수익률을 확인이 가능합니다. 자산별 잔고 현황은 인트로 화면에서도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. 마이통합연금자산 중 그룹별 수익률 비교를 클릭하면 고객님 계좌 수익률과 당사 계좌의 수익률, 상위 5% 평균 수익률, 투자 성향별 수익률, 연령대별 수익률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연령별 예상연금 클릭 시 현재 운용 중인 계좌로 55세 이후에 받을 수 있는 연금 수령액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.